강정사 성수스님의 즉문즉답. 함께하는 인연은 나를 성숙하게 합니다.
스님, 도대체 인연이란 게 뭔가요? 인연이면 보통 어떻게든 만나게 되고, 인연이 아니라면 결국 안 된다고 하잖아요. 이미 다 끝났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건데, 지금까지 헛고생한 게 아닐까 해서요. 진짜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삼보에 귀의하옵고 이곳 강정사를 찾아주시어 소승과 인연이 된 것에 대하여 부처님께 감사드립니다. 나로서 맺은 인연에 대해서 때때로 확신이나 의문을 가지는 것은 누구나 겪게 되는 지난한 과정입니다. 많은 사람과 어울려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서로를 향한 마음, 그 이끌림을 따라서 굳건히 맺어진 관계를 인연이라고 하지만, 내 마음조차 내 뜻대로 되지 않는데 나의 인연에 대하여 깊게 고뇌하지 않는다면 함께하는 이유를 잊고 점점 멀어지게 될 뿐입니다. 어긋난 인연일지라도 내 마음에 다함이 없다면 아직 닿지 않은 바람에 섣부른 성취를 기대하기보다 지금 할 수 있는 온갖 정성을 다 해야 하겠지요. 함께하는 인연은 나를 성숙하게 함이라. 용광로에서 쇠를 녹여 강철을 만들어 내듯이 어긋난 인연을 향한 나의 의지를 확고히 하여 내 안의 의심에서 벗어나 나로서 매듭지어야 할 것이니 지난 시간의 가치를 되새겨 망설임 없이 행하시길 바랍니다. 밝고 행복한 앞날에 부처님의 가피력과 자비광명이 함께 하시기를 스님 온 마음을 다해 축원합니다.
화청향성법운범폐 나의사찰 강정사 성수합장.